오늘 슈마메입니다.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TJ? 2% 이거 한번 해볼까요? Jumpers Cave라는데? 저기를 어떻게 가지? 쉘점으로 가야 되나?
야, 이 새끼 딱 보니까 녹쌤 보고 따라해보려고 하나 본데 넌 불가능하다 이 새끼야.
아유, 존나 아깝다. 아니, 이거 왜 죽지? 아! 아, 씨.
해도 되나요?
아, 씨. 됐어.
병신아, 파이트 클럽 2번 못 봤냐?
아, 왜?
걔는 12번 묶었다 깨어나도.
내일 12 10분 말하시는 거죠?
아, 왜? 이건 왜? 아니, 이게 왜 안 되지? 이거 뭔가 비밀이 있나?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이걸 왜 잡아, 병신아, 이걸! 아니, 점프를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이거?
꿀방토 여고생한테 개각지 처발려 돌도 처발려 포켓몬도.
<laughs> 아니, 미친놈인가? 아, 왜 점프를 안 해? 아니, 왜 얘 대시 점프를 안 해? 왜 자꾸, 아니, 왜 점프를 안 하지? 아니, 뭐해, 진짜. 잠깐 브레이크를 밟아, 인생에.
다시
가놈이 형 오디세이 시장누님 노래 틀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뭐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니, 씨발, 이상한 걸 가지고 와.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저 이거 말고 위에 거 갖고 오라고. 아니, 뭐 하냐고. 이걸 왜 가지고 오냐고.
게임은 겨우 30분 보고 하러 가야 되는데 개족같이 못하는 거 똑같은 것만 쳐봤네.
와! 아! 씨! 잠깐만, 다 왔잖아!
돈도 잡고 동행도 삭제하고 노래.
아니, 다 왔잖아. 아니, <laughs> 씨발, 진짜. 아, 씨발, 야, 이거 어디 뭐야?
진짜 좆까 같네. 이거 한번 역대 배팅하면.
그분 치즈려는 거 맞죠? 실력 이슈가 아니라 정신적인 이슈였네.
아, 잠깐만, 돈에 멈추고 해볼게. 염병하지 않겠습니다. 사람이 주제를 알아야지. 아니, 이거 어떻게 깨지?
너네
아니, 이거는 왜! 이 새끼가 언제 깨든. 아니, 깨시에다 던지래게. 싫다고, 이 새끼야. 내 방법이 옳은 건지, 네 방법이 옳은 건지.
질사가 나는 진실을 깨닫고.
매는 현질을 못해서 아쉽겠어요.
안 되잖아, 이 개새끼들아. 안 되잖아. 뭘 좆도 알지도 못하면서. 안 되잖아. 아님 말고? <laughs> 점프,
나 이길 자신 있냐? 빨리 배팅 열어주세요.
점프, 던지고. 아니, 씨발.
감사합니다.
와, 야, 이거 진짜 아까운데? 이제 할만한데? 나 진짜 이 게임에서 죽을 수 있는 방법으로 다 죽은 것 같은데, 이제? 써버렸네. 아니, 자꾸 이렇게 해. 봐봐, 이렇게 발로 까!
술동에선
아, 딱 알았다. 아!
이상하게 뒤지는 거다.
진짜 알았다.
데려
진짜 알았어. 진짜 알았어. 보여줄게, 이번에. 봐봐. 안 되네. 아니야!
시작이 반이고 있으면 중간이 간다는 마음가짐.
알았어, 알았어. 확실히 알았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 가서 한번 내려나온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아, 씨발. 아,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아, 진짜 아깝다. 여기서 위로 이렇게 보내면 되거든.
귀신이
와, 존나 못해.
아, 아깝다. 이건데. 이거다. 맞지? 이거네.
되나요, 진석님?
아, 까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세요 18.
아, 왜 이렇게 반응이 늦어? 아, 씨발. 신성아, 점프하자마자 던지라고. 아, 이거 왜 안 넘어가지? 씨발.
그래도 진석님
와, 야, 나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다. 아니, 잠깐, 억까 좀 멈춰보라고. 나도 깨고 싶다고.
진짜 장어.
여기서 먹는 동전들이 전부 500원이라고.
자, 아! 아, 왜 안 넘어가, 이거! 아, 미칠 것 같아, 진짜로. 안 넘어가.
현직 녹.
이 새끼는 아직도 이거 하고 있네.
에휴, 씨.
야, 내 코드 불러 18아.
아, 잠깐만. 여러분, 무지성 욕을 멈춰주세요. 지성을 가지고 생각해봅시다. 제가 지금 욕을 먹었을 때, 네? 잘 깰 확률이 줄어들지 않을까요?
일개 시청자가 봐도 족같은데 녹쌤이.
할 거라고 약속해줘요, 진성님.
봐봐! 야, 이거 점프한 다음에 노래매. 안 된다니까? 아니, 안 돼요, 이거.
진짜 고집불통 시뻘건 멧돼지 똥돼지 저라나나 윤진석.
아니, 난 고집 안 부리고 있어, 지금. 아니, 나는 고집을 부린 적이 없어요. 저도 깨고 싶어요, 여러분. 깨고 싶은 사람은 저예요. 왜 내가 고집을 언제 부렸다고?
이 새끼 이제 하다하다 개인으로 기사하고 가는 이 씨발놈아 몇 시간 뒤에 아까 뭐 알았다며 이 씨발놈아.
에이, 씨발, 그냥 죽여, 그냥! 그냥 죽여. 아니, 나 더 내려놓는 방법을 몰라. 어떻게 내려놓는데? 아니, 내려놓는 걸 어떻게 하는데? 나 할 줄은 몰라, 내려놓는 거를. 기본이 안 됐는데. 여러분, 아니, 잽펀치 훅밖에 안 배웠는데 콤비네이션 쓰라 하면은 씁니까?
진짜 그래도 이 새끼 멘탈과 인내만큼은 이미 인정한다.
예? 어퍼컷이 없는데?
1분마다 욕을.
잽펀치로 왜 하빕을 <laughs> 쳐 잡으려 하냐고? 기본기가 탄탄하면 잡을 수도 있지, 임마!
호.
아, 혹시 그거 아닐까? 잠깐만, 나 깨달은 것 같아. 생각하는 진석. 여기서?
패드 내려놓으시라고요.
아, 안 돼. 이거 버그인가봐.
나 모서리에 머리 박다 보면 그거
진짜 안 돼. 아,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와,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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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 새끼 녹슨 보고 있으니까 말투가 착하네.
이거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이거야! 50억사 1842 1690점. 이거지! 이거지! 이거라고! 아, 씨발!
너 이기야 큰 결심을.
와, 진짜 지렸다. 야, 와, 이거 진짜 개지렸다.
정보 이 새끼.
이제 어떡하냐? 깬 거 아니었어? 아, 진짜?
아, 성장했는가 윤진석.
근데 진석아 요즘 왜 쓸덩 안 하냐?
와.
나는 쓸덩이.
맵이 너무 족같은데 이건 진석이 지능으로.
아, 빅점프가 안 돼. 됐다.
이 정신나간 미친 둥근 쓸덩굴로 개떼지.
아. 발로 까고, 지금. 그렇지. 기다렸다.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That level is mine. I did it. 뭐, 네가 만들었다고?
어휴, 발바늘로 발톱 찌르면 바람 씨.
한글로 말해, 임마! Take the power to the end. Hey, 훈수 두지 마, 임마. 어디 맵 제작자가 훈수를 두고 있어. 줄래? 나만의 방식으로 깰 거야.
바람 시간 조금이라도 단축하자 진석아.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laughs> 아, 이거 잠깐, 아니, 근데 이게 헷갈리는 게, 봐봐. 대포 궤도를 보여줄게. 대포 궤도가 이렇게 가요. 이게 미세하게 점프를 밟기 좀 약간 어긋나 있다니까? 그죠?
제작자랑.
아니, 이거 점프가, 아, 이런 블럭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진짜 짜증나게. 제작자 이놈아! 아, 없어도 되겠지? 없으면 어떻게 되나 보자. 오히려 이게 없으면? 컨트롤적인 면에서? 아니, 왜 안 되냐고, 이게 버그 아니냐고. 왜 안 움직여, 이 새끼?
말도 안 되게 잘하는 거냐? 진석이가 말도 안 되게 못하는 거냐?
아, 이거 잘하면? 잘하면 될만한데, 방금? 방금 잘하면 될만한데? 잘 못하잖아. 어쩌라고. Almost brother spirit, you almost have it. <laughs> 뭐 영혼을 가지고 하라는 거야? 너 때문에 영혼 다 털렸다, 임마.
윤진석.
불난 집에 기름을 붓고 있네, 저놈이. Follow the indicators, they're in the part of the stones and moles. 나도 알아, 임마. 아는데 네가 그렇게 해놓은 거 아는데 마음대로 안 돼, 그게.
진석 삼촌 진짜 저 12살인데.
I know, okay? It's fucking hard.
아우, shit! Something like that is already you have. Hey, but my talent is so small, okay? 여기서 천천히, 아, 이거 맞네! 이거야!
카카시 새끼 축구로기 걸릴 때 병신 새끼 끼켜봐야 환수도 칼 찔리는 거에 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딱 이렇게. 끝인데. 아니, 이게 왜 안 될까? 이게 왜 안 될까? 여기만 딱 넘어가가지고 딱 파워 던지면 끝인데, 그지? 이게 왜 안 될까?
진석아, 근데 옆에 강도가 총을 끄고 있어도 이렇게 했을까 난 잘 모르겠다.
야, 강도가 옆에 총 겨누고 있으면은 나도 옆에서 저항을 했겠지. 저항해서 강도를 때려 눕히는 게 더 빨라요, 이거보다. 임마. 어? 니가 뭘 알아. 총 들고 있는 강도랑 싸워가지고 이기는 게 더 빠르다고.
깔끔하게 깨고 빙수 먹어주세요. 믿고 있어요?
오, 설마. 씨발, 이거지! 아!
우리 윤군 걱정 말아요.
아, 방금 얘 맞네. 리 레트로 맞네.
와, 벌써.
아까 그 친구랑 아이디 똑같네. 봐봐. 리 레트로 돼 있잖아. 그지? 그지? 아, <laughs> 이 새끼 깨니까 팔로우 했어. <laughs> 야, <laughs> thanks for play and you like to my level, bro. Okay, okay. Your maybe is best man. Okay, thank you, thank you. 벌써 댓글.
윤진석과 시청팀이 무섭게 변했습니다.
아! 야, 이거 뭐야? 어떤 새끼야 이거? 윤진석 존나 못해. 이거 뭐야? 뒤질래? 댓글 하나 달아주자. 0695. 아! <laughs> 잠깐만, 이거 게임에서 사용할 수 없는 단어라는데? 아쉽네요. 야, 그래도 근성으로 깼다, 그죠? 근성으로 깼어, 근성으로. 와, 진짜 개 힘들었다.
WJ.